자, 이거 한다. 그래, 이거 한다. 자, 자, 우리 첫영성체 하는 친구들은 이 어, 종이 들고 일어서세요. 제자리에서. 자, 우리 첫영성체란 목소리 크게 하면 이따가 성체 두 개 줄게. 첫영성체란 무엇입니까? 너네들은 하나씩만 줄 거야. 너네들 목소리 너네 너무 작아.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원하는 여러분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겠다고 결심하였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결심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자리에 앉으세요. 잘했어요. 박수 쳐주세요. 아. 뭐를 약속했는지 알고는 있지? 소리만 빽빽 지른 거 아니고. 우리 천명성체 친구들이 지난 이월 초부터 해서 한 달 동안 매일 화, 수, 목, 금 이렇게 사 일을 그 오후 네 시부터 나와서 다섯 시, 한 여섯 시까지 이렇게, 어, 교리를 받았어요. 뜬금없이 제가 교리를 하게 됐어요. 보통은 보좌 신부님이나 혹은 그 주일학교를 담당하는 수녀님이 교리를 하시는데 이번에 주일학교 담당하는 수녀님도 조금 일찍 가시고 보좌 신부님도 이동 때문에 가시고 해서 그냥 그 우리 예수녀님, 스콜라 수녀님이랑 저랑만 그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한테 수녀님, 수녀님이 하세요 그랬더니 나는 천명성체 교리 해본 지가 이십 년이 넘었다 그래서 저는 한 십사 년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서른다섯 명을 만났는데 하나도 탈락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오래간만에 이 아이들을 만나니까 배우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이 아이들한테. 어, 이 아이들은 나한테, 너희들은 나한테 뭘 배웠니? 배운 게 없지? 그래. 근데 난 너희들한테 무지장 많이 배웠어. 아이들, 보통 이제 저도 제 조카들이 있는데 늘 하는 이야기는 어, 애들은 십오 분만 좋더라고. 처음에 만났을 때 십오 분. 십오 분을 넘으면 그때부터 짜증이 나기 시작해요. 얘네들 <laughs> 똑같이, 어, 처음에 한 시, 만나서 한 십오 분 지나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애들한테. 그 제가 감당을 못 하겠어요. 애들을 감당을 못 하는데 이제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얘네들 서른다섯 명이 동시에 막 오만 질문을 다 해도 다 이제 알아듣겠고 대답을 이제 다 해줄 수가 있게 됐어요. 그런데 그것은 제가 능력이 좋아서나 제가 말주변이 순간 뭐 머리가 잘 도는 건 아니고 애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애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짜증이 안 나요. 아이들에 대해서. 그 하느님의, 우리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저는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이 층에서 기억나니? 어, 그래, 신부님이 신부님 동생들이랑 뒤에 보자기 쓰고 이렇게 뛰어내린 얘기 했지? 네.
어, 그거 했는데 그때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집에서 한 이 층 되는 집에서 집에 불이 났대. 불이 났는데 밑에서 아빠가, 아빠가 이 층에는 그 아이가 너희들이 있고, 그래서 불이 났으니까 밑에서 아빠가 팔 벌리고 야 빨리 뛰어내려! 아빠가 널 받아줄게, 뛰어내려! 그렇게 하면 너, 얘네들은 그 아빠를 믿고 뛰어내리는 이것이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려고 했는데 그렇게 그 정도 얘기하니까 어떤 아이가 불이 왜 났어요? 불이 왜 나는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어. 그래서 아무튼 그 불이 났어. 아무튼 뭐, 뭐, 일이 났겠지. 그래서 뛰어, 뛰어내리면 아빠가 이렇게 받아주니까 언제든지 너희들은 믿고 아빠를 믿고 뛰어내려야 돼. 그럴 때 우리 아빠는 못 받아요. 우리 아빠는 넘어질 거예요. 우리 아빠는 다리, 다리 부러질 거예요. 이십 층에서 불 나면 어떻게 해? 야, 이십 층은 좀 힘들지 않냐? 십구 층은요? 야, 십구. 이 아이들의 그 상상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저는 이제 아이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그것만 전달하고 싶었는데 애들은 그 상황을 생각을 하고 너무 다양하게 상상을 해요. 상상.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야, 이 정말 대단하다. 이 부모님들은 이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나, 이런 걱정이 들 정도로. 그런데 여러 부모님은 아마 이 아이들을 그 가지고 있는 그 상상력을 여러분들이 다 듣고 다 대답해주고 어떤 때는 안 해도 돼, 또 어떤 때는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다 해줍니다. 그거는 이 아이들에 대한 사랑 때문이에요. 아이들은, 아이들은 걱정하는 게 딱 한 가지였어요. 여기 와서 걱정하는 거는 기도문, 기도문을 외워야 되는데 그 기도문을 외우는 거 그것만이 걱정이에요. 아이들은 날마다 끝나고 나면 집에 가서 기도문 외우고 또 오면은 신부님한테 또 선생님들한테 기도문 검사받고 기도문만 걱정이었지 나머지는 얘네들은 아무것도 걱정 안 해. 간식이 뭔지 오가는 게 뭔지 잠은 어떻게 아무 걱정도 안 해요. 오늘 복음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합니다. 너희들은 오직 하느님 나라와 그 하느님의 뜻을 찾아라 합니다. 이 아이들은 그냥 기도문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 것들은, 나머지 것들은 저희 신부가 혹은 성당이 혹은 와서 봉사자가 혹은 엄마 아빠가 다 해줘요. 얘네들 먹고 자고 쉬고 놀고 성당 보내고 하는 거는 엄마 아빠가 다 해줍니다. 얘네들은 걱정할 거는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기도문. 하나님께 외우는 그 기도문. 그 기도문 하나만 하면 나머지 것들은 아무 걱정을 하지 않아요. 마치 부모님들이 이 아이들에게 그렇게 해주시는 것처럼 우리 하느님 아버지도 여러분들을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걱정을 해. 자꾸 이건 어떻게 먹을까, 이건 어떻게 입을까, 이건 어떻게 마실까 걱정들 한대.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그렇게 돌보는 것처럼 아이들에게 이야기하죠. 넌 돈 걱정하지 마. 넌 그런 걱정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걱정 엄마 아빠가 다 할게. 너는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해. 학교만 열심히 다녀. 성당만 열심히 다녀. 기도문만 열심히 해. 다른 거 걱정하지 마. 똑같이 우리의 하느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당부하십니다. 딴 거 걱정하지 마. 딴 거. 젖먹이가, 오늘 일독서, 젖먹이가 자기 자식을 잊을지언정 나는 너희를 잊지 않겠다.
얼마나 어떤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을 잊겠습니까? 그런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뭐가 잘못해서 그 엄마 아빠가 자기 자식을 잊을지언정 하느님은 우리를 잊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그 믿음. 그런데 그 믿음이 약해지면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약해지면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제가 가끔 그 왜 소달구지 이야기를 가끔 하지 않습니까? 어떤 할머니가 시골 장에 읍내에서 장을 보고 짐을 이제 잔뜩 손에 들고 머리에 이만한 그 짐을 지고 이고 그리고 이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는데 소, 소가 끄는 달구지가 이렇게 지나가게 됐어요. 빈 소달구지가. 그러니까 그 소달구지가 지나가다가 그 아주머니가 짐을 너무 큰 짐을 머리에 이고 가니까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아, 저 월곡동 성당까지 가요. 아, 그래요? 저 안 그래도 그쪽으로 가는 길인데, 아, 저 뒤에 타세요. 달구지 뒤에 타세요. 그런 거예요. 아이고, 이런 고마운 일이. 그리고 할머니가 뒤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달구지 주인은 계속 이제 월곡동 성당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할머니가 뒤에 계신 할머니가 잘 계신가 싶어서 뒤를 이렇게 돌아봤더니 그 할머니가 달구지에 잘 앉아 계시는데 머리에 큰 짐을 그대로 이렇게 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그 달구지 주인이, 아니 할머니 머리에 짐은 왜 이고 계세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아이고 내 한 몸은 태워주는 것도 고마운데 짐까지 내가 맡길 수가 있겠어요? 이랬답니다. 어리석은 일이죠. 어리석은 일. 그 사람이 그 달구지에 타면 이미 짐도 같이 탄 거예요. 그런데 자기 생각에는 아이고 내 한 몸도 고마운데 짐까지 하면서 자기 머리에 짐은 계속 자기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맡김으로써 우리의 죄를, 우리의 짐을, 우리의 걱정을, 고민을 다 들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 우리는 고마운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에 모여 있는데, 그런데 머리에 짐은 내가 계속 들고 있어요. 이렇게 내 걱정은 계속 붙잡고 있어요. 그래서 아니 왜 그 짐을 머리에 두고 있느냐? 아이고 내 몸 구원해 준 것도 고마운데 내가 이 걱정까지 맡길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서 힘들어 죽겠는데 이 짐까지 맡기겠어요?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짐마저 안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걱정거리까지 다 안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짐을 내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 아이들이 부모님을 믿고 아무 걱정하지 않고 자기의 신앙생활, 자기 학교생활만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 아이들처럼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한 살, 두 살 나이를 먹으면서 걱정거리가 늘어나죠. 그리고 불안해집니다. 아이고 하느님이 해주실까? 하느님이 해주실까? 이 아이들은 아무도 부모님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아니 다 해주시겠지 합니다. 그 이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 신앙을 여러분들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 아이들이 아마도 우리 성당 오늘 미사하는 사람들 중에 제일 신앙심이 강할 겁니다. 예.
이 하느님, 다가오는 그 예수님을 하나 되게 해서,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제 고해성사를 다 했습니다. 정갈하게 자기 몸과 마음을 준비하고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 자기의 삶을 온전히 봉헌할 것입니다. 이 아이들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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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두 번 내립니다.
이어지는 성가대에서는
기도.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삼켜. 그리스도의 몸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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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몸과 피,
손, 기도손, 입으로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넷.
하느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하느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하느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좀 더 빨리. 예수님의 신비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성모님의 사랑,
성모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성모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성모님의 사랑 신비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크게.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인사. 또 뭐 성당을 알고 뭐 이런 거 다 소용없어요. 얘네들이 그 성당에 앞으로 주일학교를 열심히 나오고 그런 것도 목적이 아니었어요. 저는 목적이 딱 하나였어요. 하나. 하나. 아, 성당은 편안한 데구나. 그거 하나 알려주고 싶어요. 성당은 편안한 데. 성당. 이 아이들의 공간이라는 거는 집, 학교, 학원, 이거 세 개밖에 없잖아요. 세 개. 그런데 새로운 공간이 이, 이 아이들 개인 역사에 새로운 공간이 하나 생겼어요. 성당이라는 공간이 생겼어요. 여기서 주일학교 나오는 아이들은 아홉 명인가 일곱 명인가 밖에 없었어요. 나머지 아이들은 주일학교가 뭔지 성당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천정성체 교리라니까 또 나왔어요, 얘들이. 그래서 성당이라는데, 그리고 아, 저 신부라는 사람이 아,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이미지, 이런 이미지를 아이들에게 주기 위해서 제가 그동안 있었어요. 그래서 화도 안 내고, 내가 화내는 거 봤니? 화도 안 내고 항상 웃고. 자, 신부님은 어떤 분?
재밌는 분.
재밌는 분.
착해요.
착해요. 또, 또 얘기를 잘해요.
얘기를
재밌어요.
양이에요.
못생겼어? 못생겼어? 못생겼어?
신부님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그래, 좋으신 분. 자, 아, 정말 이런 재미로. 네. 어, 너 뭐. 신부님이 다른 사람보다 더 멋있다고? 야, 너 내가 하나 더 줄 거야. 너는?
신부님이 다른 사람보다 더 양 같아요.
뭐 하다고?
순하디 순한 양이요.
수단? 아, 순한 양이라고? 어.
키읔 키읔.
뽕민아, 그래. 키 커요, 그래.
재밌어요, 말이.
그래, 그래, 말이 재밌어. 그래, 아무튼 이런 재미로 살아서 여러분들도 자식을 이런 재미로 키우시군요. 뻔뻔한 놈들한테서. 아무튼 이 아이들이랑 저는 아주 행복하게 이월달 보내서 꼼짝을 못했어요. 오후 네 시에 날마다 하니까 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어디 나갔다가 그냥 또 와야 되고, 아시는 것처럼 제가 이거 디스크 때문에 다리를 절룩거리면서 서 있지도 못하겠는데 그래도 그냥 이 아이들 만날 때는 그래도 그냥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제가. 아무튼 너무 행복했고 너무 신났어요. 응.
아까 은재가요 신부님 보고요 돼지 같다 그랬어요.
돼지 같다 그랬어? 너 토해내, 너 이리 와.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 그 왜 아이들한테, 너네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마지막으로 오늘 미사 끝나기 전에 제발 너네 영성체하고 기도했잖아, 그치? 기도했는데 예수님한테 너희 부모님 위해서 기도하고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신부님 위해서도 기도 조금만 해줘. 어? 신부님 위해서도, 그죠? 신부님 이렇게 계속 어? 살 빠지게, 신부님 살 빠지게.
신부님 살 빠지게 해주세요. 신부님 키 작아지게 해주세요.
아무튼 어, 신부님 위해서 이 아이들의 지금의 기도를 지금의 기도를 하느님이 제일 잘 들어주실 것 같아요. 그 순수한 영혼에서 바치는 그 기도를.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특히 부모님들 오늘 많이 오셨는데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이들 때로는 안 간다고 막 그랬을 텐데 아이들 잘 챙겨서 잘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이들 무사히 한 과정을 잘 마쳐서 내내 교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셔서 받았다는 것과 사진이 있습니다. 자, 이름 김도현 요셉 이천오 년 오월 이십육일 이거 위 어린이는 천주교 월곡동 성당에서 첫영성체를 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 어린이가 첫영성체 받은 은총을 기억하며 하느님 안에서 언제나 행복하기를 빕니다. 천주교 월곡동 성당 이재경 세례자 요한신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앞에서 불어야지, 앞에서. 거기 말고 뒤에서, 여기, 여기서 불어야지. 형, 형 뒤로 이쪽으로. 자, 자, 이쪽으로, 뒤로. 자, 그래, 사진을 찍지. 사진 찍고 기도문다고 하면 돼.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부는 거야. 아니, 기다려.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입으로 하면, 입으로 하면 침이 많이 튀니까 코로, 코 한쪽을 막고, 자, 자, 어, 입으로, 자, 불고, 불면 여러분들 박수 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와, 네, 축하합니다. 자, 이거 들어. 아니지, 커팅해야지, 잘라야지. 자, 자르겠습니다. 너만 남았다. 같이 자르자. 손 잡아. 신부님 손 잡으세요. 자, 자르자. 오, 오, 됐어요. 자, 들어가세요. 자, 조금 있어. 아니, 아니, 아니. 기다려. 왜, 왜, 왜? 너네 이거 막 훔쳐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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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아이, 지저분해. 아이, 지저분해. 에이. 자, 됐어. 이제 자리에 앉으세요. 끝. 어. 오, 이거 보다 크다. 자, 이거 촬영. 음. 그렇지. 자, 됐다. 끝. 자, 아이고. 자, 그러면 너네들 먹는 중에, 먹는 중에, 뭐 할까? 먹는 중에. 겨울왕.